85세의 건강이 악화된 전원주에 대한 충격적인 마지막 소식. 전원주, 그녀는 수십 년 동안 한국 예술계를 이끌어온 상징적인 배우이자 가수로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영화와 드라마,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가 담긴 노래들은 세대를 초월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위대한 예술가라 해도 시간의 흐름 앞에서는 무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원주 씨 85세의 나이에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지금 당장 저와 함께 들어보시죠. 전원주는 과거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무대 위에서는 많은 사랑을 받지만 결국 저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르죠? 중요한 건 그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채워가느냐입니다. 전원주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그녀가 신성하게 여겼던 사랑과의 이별이었습니다. 그녀가 깊이 사랑했던 남자는 감정의 변화로 인해 떠난 것이 아니라 가족의 압력과 사회적 편견 때문에 그녀를 떠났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에게 상처뿐만 아니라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겼습니다. 전원주는 한 감정적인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랑은 제 인생에서 가장 멋진 일이었지만 동시에 제게 가장 큰 상처를 준 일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누구도 비난하지 않았어요. 어쩌면 운명이 그렇게 정해져 있었는지도 모르니까요. 그 남자는 전원주에게 여러 면에서 영감을 준 유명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배경 차이와 가족의 압력 때문에 그들은 결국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해당 인물의 이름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녀와 가까운 사람들은 이 연애 사건이 전원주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깨진 사랑 외에도 전원주는 또 다른 깊은 상실을 경험했습니다. 그녀가 전성기를 맞이했을 때 항상 그녀에게 가장 큰 정서적 지지를 보내주셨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항상 나를 믿어주신 유일한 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떠났을 때 나는 마치 내 영혼의 일부를 잃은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전원주는 한때 자신이 소울메이트라고 여겼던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가족의 반대와 사회적 압력 때문에 그 사랑을 오래 지속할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사회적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으나 두 가문의 편견과 압박으로 인해 결국 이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유일한 사람이었지만 아마도 우리의 사랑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전원주는 전통적인 의미에서 결혼을 한 적도 없고 아이를 낳은 적도 없지만 항상 가족과 가까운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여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에게 가족은 어려운 시기에 큰 위안과 지지의 원천일 뿐만 아니라 이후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안식처이기도 했습니다. 전원주는 부유하지는 않았지만 사랑이 가득한 가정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자녀들이 열심히 일하며 자신의 가치에 따라 살아가도록 격려했습니다. 이러한 가정환경은 그녀가 경력을 개발하고 전문적인 윤리를 유지하는 데 튼튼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전원주는 가수로서 전성기를 누리던 시절에 어머니를 여의고 그 후로는 나이 드신 아버지와 다른 가족들을 돌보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가족은 제게 가장 큰 격려의 원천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저는 항상 가족에게 돌아갈 시간을 갖습니다. 그곳이 제가 진정으로 속한다고 느끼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전원주는 친자식이 없었지만 손주들과 매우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며 마치 자신의 자식처럼 대했습니다. 가족들은 그녀가 훌륭한 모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평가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손주들의 말을 잘 들어주고 지지해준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사랑과 헌신은 전원주가 직접 아이를 낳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모성의 기쁨을 느끼도록 해주었습니다. 저는 결혼이나 가족에 대한 삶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때때로 인생은 당신이 기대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충실하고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전원주는 유명인이면서도 사생활을 철저히 보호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사생활을 주목받는 일이나 거짓 소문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항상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다른 유명인들처럼 그녀의 삶에도 잘 알려지지 않은 비밀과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그녀가 한때 가졌던 비밀스러운 사랑입니다. 그녀와 가까운 사람들에 따르면 전원주는 과거에 문예계의 유명인을 사랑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사회적 배경 차이와 가족의 압력으로 인해 그 관계는 지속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은 그녀의 삶에 강한 흔적을 남겼고 그녀의 예술적 접근 방식과 이후 연기 역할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살아가는 전원주는 관객의 기대와 사회가 정한 엄격한 기준 등으로 인해 항상 엄청난 압박을 받습니다. 겉으로는 늘 웃고 있지만 그녀 역시 외로움과 피로를 느낄 때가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관객에게 제 약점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그 상처들을 항상 제 가슴 깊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전원주가 정기적으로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특히 고아와 노인을 돕는 단체를 지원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러한 활동을 대중에게 알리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녀는 자선 활동은 칭찬받기 위한 일이 아니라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전원주의 건강이 심각하게 악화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팬들과 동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의사들의 진단에 따르면 전원주는 동맥경화증을 앓고 있으며 심장 질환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뇌졸중 위험이 높다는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그녀의 이 말은 지금의 상황에서 더욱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대중은 그녀가 강인한 정신력으로 지금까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왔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건강 악화 소식은 그녀에게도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위기가 찾아왔음을 의미합니다. 전원주의 건강 악화 소식이 전해지자 SNS와 각종 커뮤니티에는 그녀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원주 선생님은 언제나 저희에게 희망을 주셨던 분이에요. 이번에도 반드시 이겨내실 거라 믿습니다. 또 다른 팬은 그녀의 연기와 노래는 제 삶의 일부입니다. 그녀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서는 날이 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라며 안타까운 심정을 전했습니다. 전원주는 예술에 대한 열정으로 자신의 삶을 채워왔습니다. 그녀의 작품들은 단순히 오락을 넘어 삶의 의미와 깊이를 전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후배들에게 영감을 주며 한국 예술계의 발전에 크게 기여해왔습니다. 의료진은 그녀가 회복을 위해 당분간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전원주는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하면서도 팬들에게 희망과 긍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다시 일어설 겁니다. 그녀가 이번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원주의 강인한 의지와 끈기가 또 한 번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전 세계 팬들은 그녀의 회복을 간절히 기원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원주 선생님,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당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